안녕하세요. 서산농부입니다. 오늘은 공무원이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십이 대 중과실에 의한 교통사고로 형사처벌 약식기소 벌금형을 받았다면 공무원이 추가로 받게 되는 징계의 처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하루에도 수없이 발생하는 크고 작은 교통사고 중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십이 대 중과실 사고는 일반 교통사고와는 다르게 강력하게 처벌을 받게 됩니다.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십이 대 중과실 교통사고는 합의나 자동차 종합보험 가입 여부와 관계없이 무조건 형사처벌될 수 있기 때문에 운전자라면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십이 대 중과실로 인해 사고가 발생하여 피해자와 개별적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하더라도 형사처분을 면할 수 없으며 형사처분을 받게 되는 것은 전과 기록까지 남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 합니다. 일반인이라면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위반으로 그나마 가벼운 범죄에 적용되는 약식기소 벌금형 처분을 받게 되면 벌과금 납부로 사건이 종결되게 됩니다. 하지만 공무원이라는 신분은 약식기소 벌금형으로 벌과금 납부와 별개로 또 한 번의 자체 공무원 징계 절차 진행으로 자체 징계 절차가 진행됩니다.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십이 대 중과실로 인해 교통사고가 발생한 경우 그나마 가벼운 약식명령으로 벌금형 처분을 받더라도 공무원이라면 국가공무원법 제육십삼 조 품위유지의 의무를 위반하여 같은 법 제칠십팔 조 제일 항에 의거하여 형사처벌 및 벌금형 외에 자체 징계 사유에 해당하여 추가적으로 징계 처분을 받게 됩니다. 가벼운 약식명령으로 벌금형 선고를 받게 되더라도 공무원 자체 징계위원회가 열려 추가로 별도의 공무원 징계 절차가 진행됩니다. 공무원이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십이 대 중과실로 교통사고를 유발하여 수사기관의 처분을 받게 되면 국가공무원은 공무원 비위사건 처리 규정 제사 조, 지방공무원은 지방공무원 징계규칙 제삼 조에 따라 소속기관으로부터 자체 징계 처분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비위의 정도 및 과실의 경중, 고의성 유무 등 사안에 따라 별도의 징계 처분으로 불문, 불문경고, 주의 경고, 징계의결 요구 등 징계 처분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형사사건 약식기소 벌금형이란 무엇일까요? 검사가 피의자에 대해 징역형이나 금고형보다 벌금형이 마땅하다고 생각되는 경우에 기소와 동시에 벌금형에 처해 달라는 뜻으로 약식명령을 청구하는 것입니다. 약식기소의 경우 판사는 미미한 사건에 대해 정식 공판 절차를 거치지 않고 피고인을 법정에 출석시키지 않은 채 수사기록 서류만으로 재판을 하게 됩니다. 공무원은 형사사건 약식기소 벌금형으로 사건이 마무리되더라도 공무원은 교통사고부터 징계처분까지 세 달 정도의 기나긴 여정이 시작됩니다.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십이 대 교통사고 후 경찰서 출석하여 사고조사 진행되면 국가공무원법 제팔십삼 조 감사원과 검찰, 경찰 그 밖의 수사기관은 조사나 수사를 시작한 때와 이를 마친 때에는 십 일 내에 소속기관의 장에게 그 사실을 문서 통보하게 되어 있습니다. 공무원인 경우 수사기관에서는 모든 범죄에 대해 수사가 개시 중인 사실뿐만 아니라 종결 사실 역시 소속기관에 통보됩니다. 경찰서 수사 결과가 완료되고 검찰 송치하게 되면 법원에서도 범죄 소속 공무원 기관에 문서 통보를 하게 됩니다. 법원 판결로 약식기소 처분에 따른 결과에 따라 공무원 자체 징계 의결 징계 절차 진행되며 공무원 징계 처분 결정에 따라 최소 불문 또는 불문경고 등 처분으로 종결 처리됩니다. 공무원이 범죄를 저지를 경우 해당 기관의 자체 징계 사유에도 해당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음주운전이나 중범죄의 경우 중징계를 받을 수 있는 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교통사고처리특례법 십이 대 중과실 교통사고란 교통사고처리특례법에 규정된 열두 개의 중과실 교통사고를 말합니다. 이 규정을 위반한 사고의 경우에는 운전자가 보험에 가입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형사처벌됩니다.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제한속도보다 이십 킬로미터 이상 과속, 앞지르기 방법 위반, 철길 건널목 통과 방법 위반, 횡단보도 사고, 무면허 운전, 음주운전, 보도를 침범, 승객 추락 방지 의무 위반, 어린이 보호구역 안전운전 의무 위반, 자동차 화물이 떨어지지 않도록 필요한 조치를 하지 않고 운전 등이며 항상 안전운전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